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제철, 제강 및 합금철 제조, 압출, 건물임대, 세아베스틸, 세아특수강 등의 지주사. 세아홀딩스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95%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6%, 비용의 증가율은 7%입니다. 매출은 2020년까지 증감을 반복, 21년 크게 한 차례 증가했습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4.1%, 당기순이익률은 2%로 낮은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 등 재고 관련 비용이며 그 외 급여 비용이 있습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118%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. 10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전액 이상을 유무형 자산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 자산은 주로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매우 적은 수준입니다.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86%로 다소 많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165%로 일반적인 보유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유형자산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. 차익 규모는 현금 대비 5배 이상이며 재무구조는 다소 좋지 않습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26%로 다소 낮은 수준입니다. 10년 연속 배당 지급하고 있으며 최근 5년 배당 수익률은 2.9%입니다. 이상 세아홀딩스였습니다.